안녕하세요. 썰 풀어주는 남자 야축닷컴 에디터 축잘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에릭 다이어가 경기 후 라커룸 대신 관중석으로 돌진한 사연입니다. 삼월 오일 새벽에 열린 잉글리시 에프에이컵 십육 강 토트넘 핫스퍼와 노리치시티의 경기. 홈팀 토트넘은 일 대일 무승부를 거두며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투 끝에 노리치시티에게 패하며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합니다. 하지만 이 사실보다 더 뜨거운 이슈는 바로 에릭 다이어의 행동입니다. 에릭 다이어는 경기가 끝난 이후 경기장을 돌면서 인사를 하던 도중 갑자기 관중석으로 돌진했습니다. 다이어는 무언가에 홀린 듯 성큼성큼 의자들을 지나쳐 한 관중에게 향했습니다. 다이어는 그 관중과 몸싸움을 벌였고 안전요원과 팀 관계자가 달려와 말릴 때까지 관중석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. 해당 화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알려졌습니다. 다이어는 화를 삭히며 내려왔지만 그가 화를 낸 이유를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. 마지막 승부차기를 실축한 제드송 페르난데스를 인종차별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확인 결과 그 관중이 에릭 다이어의 동생을 모욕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다이어의 동생 중 한 명이 한쪽 다리가 불편한 장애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다이어는 프로로서는 할 수 없는 행동을 했지만 만약 내가 그 상황이라면 나라도 그랬을 것이다. 나를 욕하고 내 가족을, 특히 내 동생을 욕하는 건 참을 수 없다. 나는 선수 편에 있고 그를 이해한다. 토트넘이 그에게 징계를 주어야 한다면 나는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. 라고 얘기했습니다. 다이어의 잘못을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다이어를 감싸는 우버즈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한국에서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. 이천칠 년 에프씨 서울과 수원 삼성의 R리그 경기를 뛰었던 안정환은 자신의 가족을 욕하는 한 서울 팬에게 한 차례 경고를 했지만 그 관중은 계속해서 도발을 이어나갔고 결국 안정환은 관중석으로 올라왔습니다. 당시 사건으로 에프씨 서울의 로고송을 만들어주었던 가수 고 신해철 씨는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 방송에서 부패라는 단어를 써가며 다시는 서울을 응원하지 않겠다고 맹비난을 하기도 했습니다. 선수들도 선수이기 전에 한 사람의 형제이며 소중한 가족입니다. 아무리 우리가 게임에서 패드립에 무뎌졌다고 해도 실제로 이렇게 패드립을 들으면 누구든 다이어, 안정환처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 썰 풀어주는 남자 축잘도였습니다.